이천십오 년 도민과 함께하는 생생대화의 현장에서 군산시 생략하였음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벌써 금년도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 희망찬 아시다시피 어, 저는 평소에 도지사님 어, 삼당로 관광, 어, 탄소산업을 벌써 군산 시인은 여러 번 방문을 하셨, 삼십만 시민과 함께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드리겠습니다.
있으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군산시 교통 관련 수건 사업에 대해서 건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교통안전시설 확충 사업 등을 추진하는 사업이 마무리 기간인데 아쉽게도 사업의 진척도가 상당히 지금 고전을 지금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어, 지사님으로서 어, 이 사업이 향후 그 좀 더 발전해서 따라서 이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
네.
과장 이수희입니다. 에, 저희는 그
이번 뭐 금년도 시군 방문을 하는 과정에서 군산을 일본으로 왔습니다. 일본으로 온다는 얘기는 중요하다는 뜻이죠. 또 정이 많이 들었다는 얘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앞뒤를 보니까 문동신 시장이 뭐 저하고 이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이제 행정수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느 이게 또 진도가 빨리 나가줘야 새만금이 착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물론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도레이라든지 오시아이라든지 그런 공장들이 이제 착공은 내륙으로부터 이제 해 나가고, 어, 우리 두 분 이제 건의 중에 결국 어, 군산은 사람이 모이는 도시로 간다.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비를 갖추어 항교 분야 업계 일 위로 자리매김함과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연간 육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춘 오만 팔천 평의 규모로 군산.
입지 선정부터 준공 현재 이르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오시아이 공장장님도 오시고 두산 인프라도 오시고 케이엠도 오시고 다 오셨는데, 또 바쁜 시간 내서 제가 또 여러분들 또 불편을 끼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하면서 말씀 들으니까 우리 문동진 하시고 군산 발전에서 거의 뭐 몸을 어쨌든 경제하면 군산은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생산팀장 김성우입니다. 어, 저희들 현재 요 앞쪽에 있는 제품들이 어, 입니다.
예, 요, 요, 이제 철로 되어서 조립한 거예요?
예, 앞쪽에 조립이 되어져 있는 거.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발주처는 부산지방국토관리청입니다. 그리고 시공사, 그리고 교량명은 감천교입니다. 감천교고 길이가 칠백오십삼 미터입니다. 나중에 설치했을 때. 그리고
산업지구 제일 무거운 것이는 제일 무거운. 제일 건강하십시오. 예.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우리 기관에 많은 유익을 주고 있습니다. 어, 노인 인정 넘치는 지역사회입니다. 어르신의 자주성과 지역사회 공생 역사로부터 배려와 존경을 받아 행복한 어르신이 나누는 마을과 동네를 만들고 사회의 복지와 조화를 위해 기여하는 며 교육과 조직을 활용한 서비스 중심 사업을 전개하겠습니다. 행정 지원과 일자리 및 지역 조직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올해 어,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우리 육십 대와 칠십 대 그리고 팔십 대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 전통에 따르지 않고 알기 쉽게 편하게 슬라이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시장으로서 어, 그동안에 아침에 오셔가지고 시청에스라고 그런 그 큰 철강재를 조립하는 그런 회사에 들리셨습니다. 예, 비응 일 호교 아까 그 씨엔에스 만든 철강재 교량에도 직접 도지사님께서 빨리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은 말씀.
맞이해서 우리 금광 노인 복지관에 우리 어르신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금강 노인복지 우리 정우영 관장께서 굉장히 침착하게 어르신들을 위해서 열심히 관리를 잘 해주고 계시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여기는 또 운영이 군산대 부여서 우리 고정곤 단장님이시죠. 예. 또 우리 이 자리에 우리 김관영 또 국회의원님이 이렇게 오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쓰신 것 같아요. 다 이쁘시네. 우리 군산 시장님도 왔어요.
저, 저,
아, 전주에 계셨어요?
저 우리 푸르른 날을 우리 종씨, 종씨 여긴 삼.
예, 예. 그때 만났어요.
예. 그래서 어, 내 소식통에 의하면 푸르른 날을 제일 참 즐겨 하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이게 가사대상을 한번 받았죠.
아,
케이비에스에서. 그리고 또 노래를 하필이면 송가가 불렀어요. 송, 송창식 이렇게 맨 송가들끼리.
어이하리야 내가 죽고서.
아이고, 잘하십니다.
자.